교튜브. 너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김민교.
연승으로 다이아 박으면 300개.
너 할 수 있어. 너 다딱 이상이야.
민교야 페미 선언하면.
개빡갱 간다, 진짜로. 올라간다.
파난에 간거 보면 MMR 버그가 심각하긴 한가 보네.
아, 긴장하지 말라고, 김민교. 너 다이아 그냥 간다고. 야, 근데 얘들아 뭐해? 왜 게임 지고 있냐? 카이사 왜 갑자기 화가 났어? 씨발려나 이러네. 가자. 아니 제발 그만 뒤져. 못 이겨준다고 이러면. 아 씨. 아 왜 승급전에 지랄이야 개. 야 저격 아니야 씨발? 한 번도 저지랄 안 하다가 개새끼가 갑자기 멘탈 터진 척해 새끼. 여보세요?
돌판남봉꿈님 별풍선 10개 정말 교마엄.
어, 엄마 쏘리.
냥냥냥냥냥냥.
아 진짜 씨. 의자 치지 말래요. 아 졸라 짜증나. 아.
같은 카이사려나.
진짜 카이사 씨발려나. 진짜 개새끼가 진짜 니 씨발 새끼야. 죽방 맞고 싶으면 그만해 개새끼 진짜로. 관자놀이에 그냥 개새끼.
풍선 5개 정말 교마엄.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할 수 있다.
실패. 원인빵님 별풍선 5개
우리 팀 top 부캐다. 이것 봐라. 보이냐?
설기문님 별풍선 5개 정말 5개 정말 교마엄.
헤카림 마오카이. 우리 팀 top 달리자 마루다 뒤졌다 너네.
며칠
상대팀 분석해야 돼. 상대팀 마타 조합이구나. 아 뭐야. 아 마타 승률 100%야 씨발. 아 씨, 부캐. 아 씨. 천천히 해보자 이판. 아몰은 직다야. 아 진짜 근데 마타 존나 어이없네. 아
민규야 왜 볼 때마다 흑백이냐?
진짜 드라마는 패패 승승승이지.
간절한 쇼추이님 별풍선 5개 정말 교마엄.
할 수 있다.
야, 여기 끌어들였잖아.
큐 좀 서보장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나이스. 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하긴 지나서 뭐하지만 첫 번째 킬 땄을 때 나 존나 섹시했다. 인정? 아, 까비. 어?
서갱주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돈 번 거 쓰고 싶으면 다이아를 쳐가세요 그럼.
나이스!
죽는다.
아, 씨발.
민교야 보니까 페페 승승패는 물건 나갔고 영포까지 연패하면 그것도
아, 아니 우리 bottom 왜 싸워 그거. 씨. 아, 진짜 씨.
풍선 5개 정말 고마워. 왜
아. 죽자.
황조적정신님 김민교의
존나 뻔해 그냥. 이겼다. 봐봐. 끝났어. 피지컬.
올해는 3000판 클랜에 내년엔 다이아 가겠다.
좆됐다. 아, 샤코 씨. 아, 방금 양 사이드에 와드부터 박은 다음에 했어야 됐는데. 맞죠? 아, 자체 피드백 됐다. 다음에 이런 실수 안 해. 아, 씨벌. 근데 자체 피드백해서 나는 또 한층 성장했다. 괜찮아. 봐봐 이거. 깨로! 싸워. 와, 다 잡았어. 너 빠져. 너 빠져. 끝났어. 그냥 끝이야. 내가 누구? 삐.
황조적정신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이렇게 유리하지만 김민교가 킬을 다 먹었단 사실 하나로 이겜은 모른다.
여기 또 앞포지션 잡네. 이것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니 근데 레디 한번 봐달라니까 앨리스.
처먹고 제압킬 주니까 계속 비벼지지.
아 씨발 잘못 썼다. 아 반대로 썼으면 이겼는데 이거 2 한 다음에 점화 걸면 끝났는데 씨. 올라 꼬라 박을 거야 개새끼야. 오라고. 그냥 꼬라 박을 거야 이거. 간다. 와 와! 그냥 나가 씨. 하지마 그렇게. 그냥 게임 하지마 개새끼야. 그냥 하지마. 접어 그냥 롤. 아 진짜 롤 접자 진짜 얘들아. 롤 접자 너네. 저건 이기겠지 솔직히. 대박이다 이거. 졌다 씨발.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진짜 씨.
교동아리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형 난다. 로사스님 별풍선 10개 정말 고마워. 어제 카이사 때문에 교건 치다가 엄트 뜬 거 생각나네.
이 판 나답지 않았다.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기응신세기. 졌네.
또 지네.
졌구나. 또 졌구나.
진심 보여줄게.
아니 김민교 돌먼개려나 레드불.
인생 걸고 해볼게. 가보자. 나이스. 역시 뭔가 렝가가 잘할 것 같았어. 아이디가 렝갸야. 존나 잘할 것 같더라 렝가. 아 씨발 평타가 안 나가.
렉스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움. 정보, 민교가 미드에 풀 갖다 버리고 온 거 아니었음 3분 전에 캐틀 잡았다.
김민규의 알리스타. 윙 윙 윙 윙 윙 윙. 뚜시. 그냥 패기. 그냥 패기로 허수아비 보내기. 그리고 bottom dive. 이러고 피들한테 죽기. 피지컬. 카서스 키우기. 미드 라이너들이 제일 싫어하는 괜히 미드 라인 올라와서 후리징 해주기. 이러면 미드 라이너들 미쳐. 그냥 게임 나가고 싶거든. 무빙 씹새야? 부들부들해서 오잖아. 내 김민규의 알리스타? 꺼지세요?
생갈치 1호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김민규의 알리스타. 끌어들임!
1일 만에 1tier 떨어졌으니 정확히 설날 당일 되면 골1 돼있을
끌어들임이다 씨봉새야. 피즈 키우기. 야 와봐.
꼬꼬샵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아, 원딜 족같은 새끼 만났다.
민교야 너 하는 거 볼 때 유일하게 욕 안 나오는 라인은 서포.
아, 씨발. 렌가야? 미안해 내가 렌가야.
체니샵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마워. 나 브론즈 1인데 너보다 잘할 듯.
민교님 할렐루야 브금 다시 준비합시다. 라이엇이 한 번 더 기회 줄 수도 있어. 동영사상님 별풍선 10개 정말 교마엉. 복실이 님 별풍선 5개 정말 교마엉. 풍선 10개 정말 교마엉. 또 돌려 아예 골드까지 노리네.
<laughs> The end.